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숭의동 숭의역 도보 오 분 남동향이고요. 로얄층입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각 방이 다 모두 넓고요. 거실에 천장에 에어컨 있습니다. 앞뒤로 다 막힌 곳도 없고요. 대로변에 위치해서 대중교통 이용도 편합니다. 네, 있고 서면동 슬라이딩 중문에 넓은 신발장도 있고 있습니다. 어제 도배 다 끝나서 깨끗하고요. 일가소등 스위치 있어서 이렇게 외출하고 들어올 때 전등 켜고 켜고 좋습니다. 일단 여기 현관 앞에 거실 화장실입니다. 청소는 오늘 할 거고요. 지금 화장실도 넉넉하고 욕실용품 수납 공간도 넓게 있습니다. 이 앞쪽으로 수납 공간도 있어서 자잘한 물건들 수납하기도 좋고요. 저기 큰 방입니다. 이 큰 방과 거실 남쪽입니다. 도배 다 끝났고 사이즈 넉넉합니다. 옷장에 들어오면 열두 장까지 들어오고요. 저기 큰 방 화장실. 아, 큰 방 화장실도 꽤 넓습니다. 어, 바로 옆에 현대 유비스 병원이 있어가지고요. 대형 병원 이용하시기도 좋고요. 대로변에 위치했습니다. 주방 공간, 주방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. 식탁도 있고요. 디귿자형 구조의 양문형 냉장고 들어간 공간과 전자레인지, 밥솥 들어갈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 거실 공간이 꽤 넓습니다. 지금 보시면 폭이 정말 넓, 폭이 한 사 미터 넘는 것 같습니다. 사 미터 넘고요. 두 개 대형 티비, 넓은 소파 놓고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. 뭐 날씨가 조금 흐린데요. 옆에 보시면 네, 막힌 게 없죠. 저기 남쪽입니다. 이쪽이 남부역, 숭의 남부역 삼거리라고 하죠. 옛날 남부역 삼거리고요. 저 멀리 엑슬루 타워 앞에 목마루 이렇게 보입니다. 어, 저 첫 번째 중간방인데요. 방 두 개가 정말 넓습니다. 대식구 살기 정말 좋고요. 침실로 써도 될 만큼 넉넉한 사이즈에 세탁실 두 개 있습니다. 그중에 첫 번째 세탁실이고요. 대용량 세탁기, 건조기 모두 넣을 수 있습니다. 저기 두 번째 중간방, 저도 꽤 넓죠. 사이즈 넓어서 정말 사, 사 인 가족 살기도 넉넉한 사이즈입니다. 저기 두 번째 세탁실, 결로도 없고요. 깨끗합니다. 층고도 높고 이쪽에도 대용량 세탁기, 건조기 모두 놓을 수 있습니다. 아, 거실 정말 넓네요. 아, 아까 안 보인 것처럼 여기 천장형 에어컨 있습니다.
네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숭의동에 위치했고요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거실 넓고 막힌 집 없는 집입니다. 감사합니다.